안녕하세요. 젯셋캣입니다. 드디어 머리 잘랐어요. <laughs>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그동안 외화 투자 어떻게 하고 있었는지 외화 투자 근황 좀 이야기해 드리려고 해요. 다른 주제의 영상들에서도 기회 될 때마다 외화 투자에 대한 이야기를 해왔었는데요. 그래도 이제 제가 샀다, 팔았다 이런 얘기를 그동안 안 하고 있으니까 투자하고 있는 거 맞나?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아서 오늘은 아예 금융사 어플에 환전 내역을 좀 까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지난 7월, 8월 사이에 그 엔화 환율이 엄청나게 급등락을 했죠. 그때 제가 <laughs> 이 주제의 영상을 두 번이나 찍었다가 지금 엎었어요. 왜냐면 찍고 다음 다음날 이렇게 편집하고 있는데 환율이 막 뚝 떨어지고 다시 막 미친 듯이 오르고 이러니까 제가 계속해서 뒷북을 치게 되는 거예요, 영상에서. 그래서 변명이지만 <laughs> 아무튼 그래서 영상을 두 번이나 엎는 바람에 너무 오랜만에 오게 됐습니다. 먼저 요즘 많이 쓰시는 토스. 토스에서 엔화 거래 내역을 보면요. 이렇게 최근 날짜부터 시작해서 역순으로 쭉 거슬러 올라가 보면 많죠. <laughs> 저는 한 번에 매매할 때 10만 엔에서 13만 엔 정도, 하나로 100만 원인데 이 정도 사이에서 나눠서 매매를 하고 있고, 최근부터 24년 1월까지만 봐도 한 7, 8개월 사이에 토스가 1월 18일에 서비스 오픈했거든요. 이 환전 서비스를. 그래서 그동안 이 정도 거래를 했고, 또 달러도 당연히 토스에서 거래를 해왔고요. 토스뿐만 아니라요, 저는 시중의 주요 은행을 거의 다 사용을 하고 있어요. 간혹 이제 엔화 투자는 어디서 하시나요? 이런 질문을 많이 받는데 그냥 어디서든 다 하고 있습니다. <laughs> 다 하고 있고, 증권사도 여러 군데 쓰고 있고요. 농협 볼까요? 그 중에서 농협 같은 경우에는 외화 투자하기 좋은 앱이에요. 왜냐하면 달러뿐만 아니라 지금 엔화를 90%까지 우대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농협도 많이 사용하는데, 농협의 올원뱅크라는 앱입니다. 농협은 앱이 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이렇게 공룡같이 생긴 올원뱅크 앱에 내 맘대로 외화 박스라는 이 메뉴에서 환전을 하시면 엔화도 90%까지 우대를 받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거래한 내역을 보면 또 많이 했죠. 여기서도 엔화, 달러도 여기서 같이 많이 해왔고요. 또 많이 쓰시는 키움증권 한번 볼까요? 키움증권에서 저는 해외 주식 투자도 하고 있고 환전도 하고 있고 저도 많이 쓰는 증권사인데, 엔화 투자 하시는 분이라면 또 다들 아실 이 2621이라고 부르죠. iShares 20년 미국 국채 20년물, 요것도 그동안 이렇게 여러 차례 나눠서 사고 나눠서 파는 거래를 해왔고요.
최근에 금융시장이 개방이 되면서 외환 거래 가능 시간이 늘어났어요. 이전에는 증권사에서 환전을 하면 영업일 오후 4시까지 정도 이렇게 실시간 환율로 환전이 가능하고, 그 이후 시간에는 가환율이라는 이름이 붙어서 그거는 임시환율, 가짜 환율이에요. 그래서 이제 환전을 하고 나서 다음날 이 영업일의 환율로 재정산이 되는 그런 방식이어가지고 사실상 그 시간에는 환전이 불가했죠. 불가했는데 7월부터 이제 외환시장 개방으로 새벽 2시까지 실시간 환율로 환전을 할 수 있게 된 거죠. 근데 물론 장시간 외 오후 4시 이후부터 이제 야간 시간에는 스프레드, 그러니까 거래 비용이 조금 높습니다. 그러니까 환전하는 수수료를 증권사에서 좀 더 많이 떼가요. 그렇기는 하지만서도 그래도 대신에 이제 거래할 수 있는 기회가 굉장히 늘어난 거죠. 그리고 또 볼까요? 하나은행 FX마켓 같은 경우에도 기존에는 오전 9시부터 밤 11시 50분까지만 거래가 가능했는데 여기도 이제 외환시장 개방으로 거래 시간이 지금 거의 24시간이에요. 자정 지나가면서 그때 잠깐 비는 시간이 있긴 하지만, 그래서 여기도 이제 그동안도 많이 쓰고 있었는데 활용도가 이제 더 좋아졌고요. FX마켓 사용법은 제가 전에 이 영상에서 알려드렸었죠. 그래서 <laughs> 이렇게 거래 내역이 많다 보니까 이거를 제가 샀다 팔았다 인증을 하려니까 너무 무슨 들숨날숨 들숨날숨을 <laughs> 인증하는 것 같고 너무 좀 쑥스럽기도 하고 약간 귀찮아서 <laughs> 그동안 인증을 못했는데 죄송합니다. 근데 아무래도 이렇게 최근에 이제 7, 8월 동안에 엔화 환율이 급락했다가 또 엄청나게 많이 뛰었죠. 그러다 보니까 외화 투자에 관심이 이렇게 늘어나시더라고요. 보면 제 외화 투자 영상의 조회수라든지 댓글 이제 이런 것들이 늘어나는 걸 보면, 아, 요즘 외화 투자 관심 많으시구나, 이런 걸 좀 측정을 해볼 수가 있는데, 최근에 이렇게 엔화 환율이 또 급등락하고 요즘에는 달러도 막 떨어지고 있죠. 초보자분들 접근하시기에는 너무나 고점에 있었는데 달러도 지금 막 떨어지고 있고, 이런 거를 보면서 외화 투자에 또 관심이 많이 늘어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특히 환율이 급락했을 때 있잖아요. 급락했을 때 이럴 때 막 불안해 하시는 분들, 혹은 외화 투자한 사람들 다 망했다 그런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그 외화 투자를 조금이라도 꾸준히 해오신 분이라면 아마 데자뷰가 느껴지셨을 거예요. 이 환율이 떨어졌을 때 불안해하는 사람들의 반응, 그리고 또 막 급등했을 때 아, 그때 샀어야 되는데 샀을 걸 하는 이런 반응이 되게 비슷해요. 왜냐면 불과 반년 전에, 작년 11월이죠, 여러분. 작년 11월에도 엔화가 850원까지 떨어졌었어요. 차트를 한번 볼까요?
이때 막 15년 저점을 뚫고 내려갔다고, 이때도 뭐 일본 망한다, 엔화 투자한 사람들 다 망했다, 꼴 좋다 <laughs> 그런 아주 난리가 났었는데, 보세요. 작년 이때가 850원이었는데 851원, 이번에도 비슷하게 떨어졌었죠. 작년에 보시면 이때 10월 말부터 떨어지기 시작해서 바닥을 찍고 12월 중순 정도에 928원까지 올라갔었죠. 이번 같은 경우에도 바닥을 찍고 거의 한 달 정도 만에, 한 달도 안 돼서 이번에는 엄청 많이 올라갔었죠. 965원까지 굉장히 많이 반등을 했었어요. 물론 그렇다고 이게 다음에도 850원 찍고 한 달 만에 올라갈 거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왜냐면 저는 몰라요. 오를 수도 있고 더 떨어질 수도 있고 더 오래 걸릴 수도 있고 빨리 반등할 수도 있고 그런 거죠. 근데 제가 투자하는 방식은 이러나 저러나 다 괜찮기 때문에 굳이 예측을 하려고 애를 쓸 이유가 없습니다. 근데 또 이제 유튜버로서 유튜브로만 놓고 보면 엔화가 폭락할 때는 일본의 침몰, 엔화 저점은 어디인가 그런 식의 좀 자극적인 제목을 제가 만약에 찍는다면 조회수 잘 나오겠죠. 조회수가 잘 나오면 저한테는 도움이 되겠지만 보시는 여러분들한테는 사실 도움이 별로 안 돼요. 왜냐면 그게 되게 사람의 불안함과 조급함을 자극하잖아요. 우리한테 중요한 거는 내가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현명하게 판단하고 행동해야 수익을 낼 수 있을 것인가, 나한테 도움이 되는 일을 할 수 있을 것인가인데, 그렇게 심리를 흔드는 이야기를 들어봤자 본인이 제대로 된 투자에 대한 생각과 시스템을 가지고 있지 않다면 그냥 마음만 불안하고 조급하고 휘둘릴 뿐입니다. 그래서 아시겠지만 저는 이렇게 장기적으로 이 환율이 오를 것을 기대하고 장기 보유하는 방식의 투자를 제가 하고 있지 않죠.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투자금을 잘게 쪼개서 수시로 사고 파는 분할 매매, 스플릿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그냥 내리면 나눠서 사고 또 오르면 <laughs> 나눠서 파는 거지, 이게 내렸다고 막 되게 불안하거나 올랐다고 해서 막 되게 신나거나 별로 그렇지가 않고 그냥 별 생각이 없어요. <laughs> 그냥 좀 평온한 상태입니다. 이러나 저러나. 하지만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엔화가 900원 이하면 싸니까 사 모았다가 이게 나중에 많이 오르면 팔아야지, 이런 식의 이제 생각을 가지고 투자에 들어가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막 850원까지 이렇게 폭락하는 기간 동안에 심리적으로 굉장히 힘드셨을 거예요. 그 장기 보유 방식이라는 게 이런 시기를 잘 버티고 또 더 싸질수록 사서 모았다가 올라서 한 번에 팔면 실제로 굉장히 높은 수익을 거둘 수 있는 거 맞죠? 맞는데 이게 우리 인간이 그러기가 되게 어려워요. 예를 들어서 895원에 들어갔는데 890원, 880원 정도 떨어질 때까지는 아 그래 싸니까 더 사야지 이러면서 갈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막 860원, 850원 이러고 15년 저점을 뚫고 내려갔다 이제 이런 기사들을 보게 되면 아, 나 망한 건가 지금? 나 뭔가 잘못했나? 지금이라도 털고 나와야 되나? 막 이런 불안함이 당연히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그게 그냥 당연한 사람의 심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작년에 제가 11월에 그 외화 기초 강의를 처음 시작했는데 그때 딱 마침 850원대까지 폭락한 거예요. 그때 이제 제 외화 강의를 들으러 오셨던 분들 중에서 950원부터 들어가기 시작하셨던 분들, 900원에서 몰빵해서 사신 분들, 심지어 레버리지 일으켜가지고 빚으로 막 2천만 원씩 사신 분들, 이런 분들 수강생으로 오셨었는데 그때 그런 분들 중에서도 아, 나 너무 불안하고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그냥 손절하고 손 털고 빨리 이 스트레스에서 벗어나고 싶다, 이런 분들이 여러 분 계셨었어요. 그러니까 그 답답한 마음에 제 강의를 들으러 오셨던 거죠. 근데 너무 안타깝죠. 지금 이렇게 돌아보면 불과 한 달 만에 이렇게 반등했는데, 그러니까 지나고 나서 차트를 보면 왜 요즘 그런 거 많잖아요. 삼성전자 몇 년 동안 가지고 있었으면 수익률이 몇백 프로라든지, 애플을 15년 동안 어쩌고 이제 이런 것들을 보면 그게 되게 쉽게 느껴지는데, 우리 이 엔화만 해도 지나고 나서 이렇게 차트 보니까 막 이렇게 바닥을 찍었던 시기는 한 3주? 3주 정도고, 하락부터 반등까지는 한 2달 정도의 그 기간인데, 그게 지금에서야 이렇게 짧게 느껴지는 거지, 내가 당사자라고 생각해보면 그 당사자한테는 하루하루가 진짜 피가 마르는 시간이었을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죠. 그래서 그 더 안타까운 거는 뭐냐면요, 그렇게 저점에서 스트레스를 못 견디고 또 자기가 시스템을 가지고 있지 않아서 손절해 버리신 분들이 이렇게 막 반등하는 걸 보잖아요. 여기서 쫙 막 올라가는 걸 보잖아요. 그러면 이 또 아까운 마음이 드는 거죠. 내가 손실을 냈으니까 이거를 복구해야 된다는 또 생각을 하시게 된단 말이에요. 처음에 이렇게 약간 반등했을 때는 그런 생각 안 해요. 그런 생각 안 하다가 이렇게 한참 오르고 나면 그제서야 더 가는 건가 하면서 또 사요. 또 고점에서 또 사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심리에 완전히 휘둘려가지고 말하자면 쌀 때 사야 될 때는 팔고 손절해버리고, 고점에서 내가 수익을 내고 팔아야 될 때는 오히려 사서 물려버리고, 그러니까 이렇게 완전히 반대로 행동을 하시는 거죠. 이게 사실 외화뿐만이 아니라 주식이든 뭐든 마찬가지잖아요. 경험해 보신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내가 나의 심리를 관리해 줄 수 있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지 않다면 그분들이 막 성격이 급하고 어리석어서가 전혀 아니라 그냥 인간이라면 누구나 가지고 있는, 인간이라면 그냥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그런 행동 패턴이라서요. 특히 여러분이 외화 투자를 하신다면 이 환율이라는 것의 성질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그거를 잘 이용하실 필요가 있어요. 환율은 어찌 됐거나 양쪽 나라 중에 한 나라가 망해버리지 않는 한 일정 범위 안에서, 범위가 커졌다가 줄어들었다가 하긴 하겠죠. 어쨌든 그렇지만 일정 범위 안에서 계속해서 오르고 내리고를 반복할 수밖에 없는 그냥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는 종목인 거예요. 그 특성을 아주 잘 효율적으로 이용하는 방식이 나눠서 사고 나눠서 파는 스플릿 투자 방식인 거고, 그게 비단 이제 수익률뿐만 아니라 시장 상황에 휘둘리는 나의 이 연약한 심리를 컨트롤 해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참 또 최근에 1년 사이에 두 번이나 이렇게 급락과 폭등을 경험하면서 저는 너무나 아, 내가 지금 잘하고 있구나, 내가 맞는 시스템을 제대로 선택해서 잘 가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저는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이게 되게 단기적으로 볼 때는 수익률이 별거 아니게 느껴질 수 있어요. 나눠서 사고 나눠서 파니까. 근데 이 수익률이 꾸준히 쌓여갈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장기적인 수익률에 나의 심리 컨트롤이 굉장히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 로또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한 번에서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이렇게 시장이 요동쳐서 사람들이 막 혼란에 빠져 있고 불안해서 떨수록 사실 저한테는 더 많은 수익의 기회가 생기니까 혼자 되게 신나 있는 거죠. <laughs> 폭락하면 아, 신나게 사고, 오르면 또 차곡차곡 또 팔고 수익 내고, 그게 계속해서 반복되니까 남들 불안해할 때 혼자 <laughs> 즐거워할 수 있는 그런 좀 재미있는 투자법이기도 합니다. 네. 여러분이 어떤 종목에 투자하시든 또 어떤 방식을 취하시든 여러분들의 심리를 잘 컨트롤해서 그걸 관리해서 오랫동안 지속할 수 있는 그런 방식을 택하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시장이 요동친다고 같이 휩쓸려가지고 불안하고 허둥대고 이러시는 게 아니라 준비하고 대응하고 또 잘 관리하면서 이 흐름을 이용할 줄 아는 그런 투자를 하시는 우리 젯셋 구독자 여러분들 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